Can I get one pepperoni, beef and onion, and one cheesy garlic pizza, and one ham and cheese, please? 네 판을 주문했는데 가격이 얼마냐면, 안녕하세요, 배낭여행자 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주에서 도미노 피자를 사 먹어 볼 건데요. 한국에서는 도미노 피자가 굉장히 비싼 브랜드 중에 하나잖아요. 한 판 시켜 먹으려면은 옛날에 제 기억에 한 이만 원, 삼만 원 그냥 기본으로 냈었던 것 같은데 호주에서는 가격이 정말 싸더라고요. 말도 안 될 만큼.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싸요. 그래서 오늘은 호주에서는 도미노 피자가 과연 얼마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장 안에서 먹는 그런 건 아니고 테이크아웃 이런 개념이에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인기가 되게 많아요. 역시 저렴하다 보니까. 여기도 코로나로 인해서 한 사람씩만 들어갈 수가 있고 사회적 거리 유지해야 되고. Hello. Um, can I get one pepperoni and one beef and onion and one cheesy garlic pizza and one ham and cheese, please, for value range?
What was your name?
Uh, my name is Min, M I N.
Need your receipt?
Huh?
Need your receipt?
Yeah, please. Uh, how long does it take?
ten minutes.
ten minutes. Yeah, thank you. 좀 전에 도미노피자 들어가서 피자 네 판을 주문했습니다. 충격적인 게 네 판을 주문했는데 가격이 얼마냐면 이십 달러. 호주 달러로 이십 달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만 오천 원 하는 거예요. 한 판당 오 불인데 사천 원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사천 원? 와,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도미노 피자를 한 판에 사천 원에 먹을 수가 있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진짜. 한국에서는 굉장히 비싼 브랜드 중 하나인데 물론 크기는 좀 작습니다. 이제 좀 뭐랄까요, 합리적인 가격의 피자라서 사이즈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라지랑 그런 거랑은 달라요. 물론 거기도 라지 이런 거 파는데 저는 일부러 작은 걸 시켰어요. 그 작은 거 한 판도 충분히 배부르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성인 남자 한 명. 전에 살던 여기 여성분은 피자 한 판 그거 시키면은 다 못 드셨었어요. 한 두 조각 이렇게 남기더라고. 그만큼 양이 꽤 있어요. 의외로. 작아 보이는데 양이 의외로 꽤 있어요. Min, M I N. Ah, is it for me? Yeah, thank you.
빨리 가서 먹어야겠다. 피자 네 판. <laughs> 성인 남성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근데 이게 의외로 배불러. 먹자. 와, 근데 하여튼 이렇게 네 판을 사가지고 다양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가성비 쩐다.
와, 와 꼬랑내.
꼬랑내 왜?
아, 꼬랑내 너무 좋아요. 아, 침 나오네요. 꼬랑내 맡자마자.
아, 진짜 변태 새끼다 이거.
<laughs> 왜 안 되게요?
<laughs>
음, 음,
음.
너무 황홀해요. 맛있는데 이게, 와, 이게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맛있어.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이게 제일 맛있다.
맞죠?
음.
그 다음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갈릭 치즈. 그 뭐야? 그 다음에 페퍼로니.
아, 네, 그 다음 비프네.
음. 맞아. 일 등, 이 등이야.
네, 그 다음에 삼, 사 등인 거죠.
아이, 꼬랑내 진짜.
아, 선생님, 저게 무슨 소리예요?
아, 그 냄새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laughs> 음! 아, 진짜 맛있네요. 아, 꼬랑내랑 합치면 더 맛있어요.
<laughs> 아, 진짜.
그냥 한번 속내 같은 거 한번 뿌려 먹으세요.
어.
음, 그냥 맛없는 게 없네요.
아, 배부른데 근데? 아,
아, 오불 진짜 말도 안 돼요.
너무 싼 것 같아, 인간적으로.
그러니까.
너무 싼 것 같아, 이거는. 아우, 배불러. 아침에도 남은 피자를 좀 먹으려고요. 얼마나 해야 되나? 일 분? 오늘의 아침. 이렇게 식은 피자 데펴 먹는 것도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laughs> 앉아서 이 view를 보면서 먹었어요. 마당도 있고 저 꽃도 있고 새 소리도 들리고 하늘도 맑고 그냥 마음이 편안해진 느낌? 이 피자도 의외로 뭐 재료들이 좀 있고요. 좀 두툼하기도 하고, 물론 이 주문할 때 씬 피자로 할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씬보단 이거 두꺼, 두툼한 걸 먹어야지 배가 부르니까. <laughs> 음, 맛있어. 네 개를 사가지고 다양하게 맛을 봤는데 같이 먹은 저랑 동생의 pick은 beef and onion이랑 치즈 garlic 이렇게 두 개. 만장일치로 이 두 맛이 제일 맛있었어요. 딱 한 입 베어물자만 느낌이 와. 그냥 이 두 개가 제일 맛있다는 게. 네, 한 판에 단돈 오 불로 살 수가 있고요. 물론 사이즈가 한국 마냥 이렇게 크진 않은데, 근데 어찌됐든 간에 사천만 내면은 피자 한 판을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도미노 피자를. 한국에서는 아시다시피 좀 비싼 브랜드라서 한 이만 원 돈 줘야 되지 않나요? 짠 거 해도? 작은 거 하고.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옛날에 뭐 그랬던 것 같은데 한 이만 원 이렇게 줬던 것 같은데. 어제 네 판을 산 이유는 이렇게 호주에서는 한 시간만 일을 하면은 도미노피자 네 판을 먹을 수가 있다, 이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한마디로 돈을 한 거죠. <laughs> 여튼 호주 도미노피자는 가성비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괜찮아요. 제가 먹은 거는 value range라고 좀 합리적인 가격에 파는 그런 피자고, 더 큰 피자도 있어요. 그건 좀 더 비싸겠죠 당연히. 뭐 굳이 간단하게 심플하게 이거 먹어도 괜찮아요. 어, 다 먹었다. 이렇게 한국과는 다르게 호주 도미노에서는 가성비로 피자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한국 도미노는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 사실. 호주는 사실 왜 이렇게 싼지 모르겠고. <laughs> 그 어쨌든 그 좀, 좀 작긴 해도 한 판 만들 때 사람이 들어가잖아요. 이게 인건비가 되게 비싸거든요. 인건비도 있고 재료비도 있고 한데 그거 하나 오 불, 오 불에 파니까 한 판을 사실 말도 안 되게 싼 것 같아요. 이 도미노 피자가. 아주 배부르게 맛있게 두 끼를 먹었습니다. 네, 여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한국 치킨이 너무 그리워가지고 직접 만들어 먹으려고요. 음.